네, 안녕하십니까. 타점왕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룩스 관련해서 자, 이십육 일이죠. 자, 권리락일 이전에 한번 마지막으로 자, 우리 대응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영상 좀 준비했고요. 자, 지금은 이십오 일 월요일 좀 네 시 반 좀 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체크해서 우리 소룩스 무상증자 관련 좀 최대한 자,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자, 오늘 미리 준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자, 영상에 앞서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권리락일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이십육 일이죠. 권리락이 실시되는, 자, 실시되는 날짜고, 자, 기준가가 천팔백삼십삼 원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금요일 종가가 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었는데, 자, 여기서 일 대 십사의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자, 열다섯 주. 자, 내가 총 가지고 있는 주식 수가 열다섯 주죠. 자, 십오분의 일로 자, 가격이 나눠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이만 칠천오백 원에서 열다섯으로 나누게 되면은 자, 금액 천팔백삼십삼 원으로 자, 보시면 되고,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 처리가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또 하나 봐야 되는 점이 있죠. 자, 일단 시가총액이 자, 이천육백팔십오억입니다. 자, 이천육백팔십오억, 이 시가총액도 마찬가지로 십오분의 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자, 금액으로 쳤을 때는 백칠십구억. 자, 내일 시가총액은 백칠십구억과 자, 지금 한 주당 자, 천팔백삼십삼 원 이렇게 변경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의 시가총액도 백칠십구억으로 적어지기 때문에 이 주가에 대한 변동성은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지금 봤을 때 이 소룩스를 매수하려고 좀 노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자, 내일 무조건 연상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소룩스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종토방을 봐도 그렇고 무조건 내일 매수를 하겠다 이렇게 목표를 잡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 지금 매수를 잡으려고 해도 방법을 알아야지만 방법을 알아야지만 내가 매수를 해서 어떻게 수익을 좀 더 많이 챙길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오늘은 이 방법에 대해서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 저희가 소룩스 관련해 가지고 무상증자 이 긴급 자료를 좀 많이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 오늘은 자, 이십육 일 하루 전입니다. 자, 무조건 공유 받아서 좀 전략 잘 짜야지만 될 것 같고요. 자, 무상증자 관련해서는 자, 일단 내일 한 주가 권리락이 적용이 돼서 천팔백삼십삼 원짜리 주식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 열네 주는, 자, 열네 주는 신주 상장일 맞춰서 자, 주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한 주, 본주라고 합니다. 자, 이 본주를 최대한 비싸게 파는 게, 최대한 비싸게 파는 방법이 수익을 제일 많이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 자, 자료를 한번 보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무상증자 관련해서 이 긴급 자료 자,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자, 혹시라도 이 자료 아직 못 받아보신 분 좀 필수적으로 오늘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자, 자료 받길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구독, 자, 구독, 자, 소룩스, 자, 이렇게만 한번 남겨주시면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이 가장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자, 내일 무조건 연상이 시작이 될 텐데, 자, 우리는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본주죠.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한 주, 자, 한 주에다 플러스로 자, 동시호가에서 매수를 통해서 내가 최대한 자, 수량을 보유하고, 자, 보유한 상태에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수익이, 자, 수익이 좀 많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자, 지금 종목이랑 한번 비교를 해드렸을 때, 자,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죠. 예전 노터스라는 종목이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가 일 대 팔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면서 엄청나게 이슈가 많이 있었고, 아, 저희도 초반에 자, 이 아까 말씀드렸던 자료에서 동시호가 매수 방법을 이용해서 좀 수익을 좀 크게 봤었는데, 자, 권리락일 기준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룩스, 자, 얼마라고 했죠? 자, 백칠십구억짜리 시가총액, 자, 시가총액으로 임시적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굉장히 가벼워진 주식에 자, 상승이 있어서는 자, 충분히 자, 육 연상, 칠 연상 이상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한 주, 자, 일 대 십사니까 이거는 나중에, 나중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한 주에 대해서 무조건 비싸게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거기다 더불어서 천팔백삼십삼 원, 자, 현재 내일 기준으로 변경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텐데, 자, 이 기준에서 낮은 금액에서 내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최대한 수량, 최대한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 육 연상, 칠 연상이 간다라고 했을 때, 자, 지금 수익률 얼마로 봐야 됩니까? 자, 지금 육 연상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자, 육 연상일 때 수익률이 사백팔십이 퍼센트나 나옵니다. 자, 또 추가로 칠 연상 간다라고 하면 자, 육백이십칠 퍼센트. 자, 이렇게 엄청나게 높은 수익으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천팔백삼십삼 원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육 연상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거는 그냥 퍼센트로만 계산했을 때 천팔백삼십삼 원, 자, 육 연상 갔을 때 팔천팔백삼십 원, 자, 이 금액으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초반에 내가 최대한 매수를 통해서 최대한 매수를 통해서 수량을 보유하고 난 다음에 남들보다 먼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자, 그래서 관련해서 저희가 이렇게 내일 점상한가가 나오는 걸 대비해서 이렇게 동시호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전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이 자료는 무조건 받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본주와 아까 말씀드렸던 추가 이 매수를 통해서 자, 원 플러스 원의 개념으로 내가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고, 이게 하는 방법이 동시호가 균등 배분의 법칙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자, 쉽게 이 자본이 많은 사람들이 동시호가가 상한가일 때 자, 모든 물량을 먹어버리는 걸 막기 위한 제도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 준비해야 되는 거 좀 미리 자, 여덟 시 반, 자, 여덟 시 반부터 자, 좀 저희 텔레방 입장하셔서 우리 같이 동시호가에 매수할 수 있게끔 저희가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좀 방에 미리 입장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고, 자, 저희 텔레방 입장 방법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자, 꼭 해주시면 되고, 저희가 비용 들어가는 건 일절 없습니다. 자, 우리 내일 자, 동시호가, 자, 균등 배분의 법칙으로 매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반대로 우리가 연상이 가더라도 지금 분명 투자 경고 붙을 수밖에 없고, 투자 경고 붙었을 때 미리 다른 사람보다 먼저 매도할 수 있는 타점 저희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입장 방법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구독했다, 소룩스 관련 이런 타점과 자료 희망한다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자, 그래서 구독과 자, 소라고 이렇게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님에 한해서만 이런 타점들 공유해드릴 거기 때문에 꼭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자, 구독 소라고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내일 같이 하실 수 있게끔 텔레그램 자, 링크와 자료 공유해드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이게 균등 배분의 법칙입니다. 자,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자, 동시호가 상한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 이 비중과 자, 수량이죠. 자, 수량과 플러스로 동시호가에 넣는 시간에 따른 계산법이 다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매수 물량이 매도 물량보다 많을 때죠. 저희는 내일 자, 이 방식을 통해서 우리 A, B, C, D의 자, 요건에 따라서 일 차 배분, 이 차 배분, 삼 차 배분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자, 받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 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만 칠천 원짜리 주식을 저희가 연이어서 뭐 백 주를 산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자, 말씀드린 것처럼 십오분의 일, 자, 이 주가가 굉장히 낮아졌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자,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자, 육연상이면 아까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자, 육연상 갔을 때 사백팔십이 퍼센트, 자, 칠 연상 간다라고 하면은 육백이십칠 퍼센트까지 자, 이렇게 큰 수익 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매수 방법에 대해서는 무조건 이십오 일, 자, 오늘까지 이 텔레방 입장하셔가지고 공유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십육 일, 자, 내일부터 자, 무조건 이 소룩스 관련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일 대 이 무상증자다, 뭐 일 대 일 무상증자다, 자, 이러면 사실 이렇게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안 드릴 텐데, 자, 일 대 십사 굉장히 유례없는 무상증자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무상증자 통해서 무조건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이런 매수 타점과 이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꼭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자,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저희가 비용 들어가는 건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구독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구독했다. 소룩스 관련 매수 타점 공유 희망한다. 자, 그러면 자, 구독 그리고 소, 자, 요렇게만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자, 텔레그램 입장과 자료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텐데, 자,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이거 저희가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 저희 텔레방에도 입장 바로바로 하고 있는데 좀 안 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안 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스팸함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스팸함에도 처리가 안 돼 있다라고 하면은 자, 저희 쪽에 동시다발적으로 좀 빠르게 문자가 들어오다 보니까 뒤에 샵 하나만 이 구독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우리 구독, 자, 구독이라고 했고 소룩스 관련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뒤에다가 이 샵 하나만 붙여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시 한번 스팸함, 자, 주주님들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안 온다 그러면 다른 번호로 한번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이 스팸 처리가 통신사에서, 자, 통신사에서 임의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서, 자, 오늘 이십오 일 자, 무조건 필수적으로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저희가 말씀드릴 사항이, 자, 연이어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사항 중에 하나죠. 자, 무조건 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는 지정 해제가 됐습니다. 지정 해제가 된 상황이고, 자, 일단 봐야 되는 상황은 지정 해제가 됐지만 재지정이 예고가 돼 있죠. 자, 재지정이 예고가 돼 있고, 자, 밑에 쪽의 상황을 보게 되면은, 자, 현재 자, 이 판단일 기준으로 해서 뭐 종가, 지정일 전일, 종가보다 높은 경우 해제 전일, 이 날짜별로 이 해제 시기 별도로 있습니다. 자, 해제 시기 별도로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내용에 있어서도 자, 충분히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일단 투자 경고 해제 요건에 대해서는 내일은 걸리는 사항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업데이트해서 자, 추후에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거고, 자, 우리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죠. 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이 되고 거래 매매 정지가 되고, 위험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 매도하려고 하는 물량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면 이 매도 물량이 매수 물량보다 많을 때 우리는 이 반대로 동시호가 매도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보다, 자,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내가 우선 매도 체결할 수 있도록 이런 방법들. 자, 마찬가지입니다. 동시호가에서 남들보다 빠르게 매수할 수 있고 남들보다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 이 요건에 있어서 저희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무조건 저희 텔레방 입장하셔서 이런 내용들 공유 빠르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되고, 좀 응원의 댓글, 자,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우리 구독했다. 자, 구독했고, 자, 소룩스 관련한 자료와 타점 희망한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스팸 처리돼서, 자, 문자가 아직 못 받으시, 자, 이런 내용들 아직 공유 못 받아 보신 분들은 뒤에다 샵 하나 붙여서 보내주시거나, 자, 다른 번호로 한번 빠르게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신주가 상장되는 주식 수가 일억 삼천육백만 주입니다. 자, 엄청나게 많이 상장이 되기 때문에 이 상장되는 날, 자, 일월 이십육일인데, 자, 일월 이십육일에 이 거래일 전에 미리미리 내가 매도할 수 있게끔, 자, 지금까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한 주, 자, 이 본주에 대해서 내가 수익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고, 지금 이 말씀드리는 부분은 열네 주가 앞으로 입고가 되지 않습니까? 자, 이 열네 주에 대해서 미리 공매도를 할 수 있게끔 내용 안내를 해드릴 건데, 자, 신주 상장 이 거래일 전에 미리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억 삼천만 주라는 이 엄청난 물량이 나오기 전에 빠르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매도를 해서, 자, 우리는 이에 따른, 자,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이런 내용들에 있어서도 무조건 필수적으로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자, 이런 내용들 저희가 전부 다, 저 전부 다 정리해놨으니까, 자, 무조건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자, 저희 텔레방이죠. 자, 이런 타점들, 자, 관련한 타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저희가 실시간으로, 자, 저희 텔레방에서 소통드리고 있으니까, 자, 텔레방 입장 빠르게 하셔가지고 이런 내용들과 자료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린다라고 하면은 우선 첫 번째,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한 주에 대해서, 자, 본주에 대한 추가적으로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는 방법과 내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자, 앞으로 나올 열네 주죠. 열네 주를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권리 공매도 할 수 있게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자, 지금 입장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중요하니까 잠깐 일시정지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꼭 해주셨는지 확인해 주시고 난 다음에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자, 공유해 드릴 거니까, 자, 구독 소, 자, 구독, 자, 구독했다. 그리고 자, 소룩스 관련한 타점과 자료 희망한다. 혹시라도 자료 아직 안 오신 분들은 뒤에 샵까지, 자, 요렇게 붙여서 좀 일시정지하고 바로 자, 소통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내일 이십육 일 저희가 실시간으로 자, 아침부터 빠르게 타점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자, 오늘 이 영상 보신다라고 하면은 텔레그램 빠르게 입장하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자, 소룩스 일 대 십사, 이거 흔치 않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존 주주님들 또는 신규로 진입하길 희망하시는 주주님들, 자, 무조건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소라고나, 자, 구독 소라고만 한번 남겨주셔서 이 텔레그램, 자, 링크 전달 받으셔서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속 소룩스 관련 영상은 저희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꼭 챙겨서 저희 텔레방 입장하셔서 이런 내용들 소통 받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은 연휴, 자, 크리스마스 연휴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시고, 자, 우리 소룩스 관련해서도 좀 빠르게 내용들 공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점왕이었습니다.